우리 모두 룰과 매너를 지키면서 즐겁게 듀얼하는 duelist가 됩시다.
참고로 저번 달의 경우는 티아라멘츠의 이 독보적인 환경 임에도 불구하고 우승했던 덱은 사이버스 향후입니다. 그리고 준우승 역시 누메론과 용사, 이 시즈 티아라는 우승 준우승에 없었다. 그랬었기 때문에 저희 대회 희한하게 티아라멘츠가 굉장히 낮은 대회, 고티스의 비율은 더 높은 그런 놀라운 대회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이게 어떻게 어떤 덱이 나올지도 모르고 어떤 덱이 우승할지도 알 수 없는 정말 놀라운 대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턴을 종료하면서 샤르레 효과. 자, 그렇죠. 샤면메오는 이제 상대 턴에 튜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 턴 싱크로를 해가지고 10승을 뽑겠다. 캐리비 장비가 되면서 연막탄 장비. 자, 이러면은 샤르레 효과. 자, 연막탄. 자, 연막탄 상대 핸드 볼 거죠. 호야! 아, 익시즈 티아라예요. 익시즈 티아라였어요. 자, 상대가 강하게 나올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고 익시즈 티아라를 가져왔습니다. 아, 근데 문제점이 있어요. 어차피 부장을 써도 핸드에 존재하는 거는 거북이에요. 아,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이거 10싱크로 됩니다. 자, 어차피 여기서 10싱크로 바론에서 다시 뽑을 수 있죠. 잠깐만요. 더블 튜닝! 이것은 연마룡왕 레드데몬 캘러미티! 캘러미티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정용 고대는 어둠 속성 드래곤 싱크로. 자, 이러면 캘러미티 효과가 되죠. 역시 재기카드. 아, 역시 재개카드입니다. 레드데몬즈는 똑같아요. 하나같이 내성을 안 들고 있습니다. 그놈의 내성 없어요. 자, 일단 필드 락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사실 캘러미티는 제 역할을 다 했어요. 아, 메이루? 어? 잠깐만요. 캘러미티 소환시 효과 안 썼는데요? 안 썼어요? 아! 때라서 타이밍 놓쳤어! 소환했을 때라서 타이밍을 놓쳤어요! 레드데몬! 아! 때라서 이게 타이밍을 놓쳐버립니다! 아니, 뽑았는데, 뽑아서 락을 하려고 했는데 왜 발동이 안 되죠? 아, 레드데몬 캘러미티는 때예요. 그러니까 저거 처리가 끝나고 나서 발동하셨어야죠. 아니, 미친? 자, 샤를 선수 지금 오해하고 있어요. 레드데몬의 이 타이밍, 발동 타이밍에서 크리티컬이 뜨면서 아카리다트.
자, 키토칼로스. 자, 샤를은 일단 효과 대상이 안 되거든요. 아, 이날을 위해서 비장의 준비를 해와셨는데 캘러미티의 타이밍이 멸망을 가져왔습니다. 정말 요거는 이제 샤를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마음이 아프죠. 이거는 내가 이거 뽑으려고, 내가 너 하나 놓으려고 일부러 가루까지 갈아서 만들었을 텐데, 캘러미티를 가차로 뽑진 않을 테고 가루로 갈아서 만들었을 텐데 그놈의 발동 타이밍 하나 때문에 이게 이렇게 꼬여버립니다. 이게 경우였으면은 됐거든요. 떼어가지고 안 되는. 자, 그나마 상황 자체는 어떻게든 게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심지어 일부러 이졸데를 배틀로 안 때렸거든요. 이거는 내가 타리크가 있어서 타리크로 찍고서 메이로 묘지로 보내고 스타트 할 거다 라고 그렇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듀란다를 뽑아내면서 듀란다를 낍니다. 그렇죠. 자, 타리크 샤르를 찍는데 샤를 없어요! 없어요! 내성이 없어요! 내성을 줬던 친구 갔기 때문에 없어요. 자, 이러면 카리다트로 바운스가 돼버립니다. 아, 이거 샤를 찍으면 안 되는데 오히려. 자, 타리크 고려 안 했어요. 아, 그대로 다 날아갑니다. 불꽃 성기사 무너지고 있어요. 자, 드라고스타 페리아 입장하고요. 자, 이거 남은 핸드가 한 장인데 이게 사실상 안 되거든요. 이 드라고스타 페리아를 뚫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대로 마무리하면서 8강전 첫 번째 경기 매구냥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4강전으로 진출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졸겸으로 시작합니다. 자, 우라라. 아, 고티스입니다. 고티스 가져온 마막 선수. 아, 고티스예요. 자, 마막 선수의 선택은 고티스입니다. 자, 그대로 황금기까지. 자, 페이지스를 제외해놓고 데드리프로, 자, 시프를 묘지로 박아놨어요. 자, 어비스 자크로 사일런트 앵글을 확보해주면서 앵글러. 자, 거기다 시프 제외하고, 자, 데드리프 공격력 올려주고요. 자, 눈새별 선수 턴을 받아냈는데, 자, 일단 고티스, 자, 필드로 돌아옵니다. 아, 흑일홍 알비온. 아, 낙인 데스피아인가요? 낙인 티아라인가요? 아, 낙인 티아라입니다! 낙인 이시즈 티아라! 자, 급하게 페이시스 변신하죠.
아리온포스! 자, 덤핑 페를레이노 되고요. 아, 덤핑 맛이 없어요. 자, 데스피안까지. 자, 그대로 아리온포스. 여기서 제외할 거는 홍옥 제프. 아, 붉은 다리의 제프 아닙니다. 자, 덤핑 메이로 됐고요. 아, 지명자! 아, 고티스! 티아라 잡나요? 고티스 티아라 잡나요? 이러면은 지명자 나오면서, 자, 메이로 터졌습니다. 자, 제프 입장. 자, 고티스 싱크로. 자, 쌍대 아스칸 나옵니다. 제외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다 아리온포스까지. 자, 낙인 단제로, 자, 혁의 낙인 확보하려고 하는 눈새별 선수. 자, 과연 시메어가 티아라멘츠를 잡아먹나요? 아, 제외해놓고요. 아스칸 다시. 자, 아스칸 다시 입장합니다. 자, 아직 낙인 융합이 남아있는 눈새별 선수고요. 아, 근데 1소권, 그렇죠. 알베르 아까 가져왔기 때문에 알베르로 낙인 가져올 수 있죠. 자, 낙인 그대로 가져옵니다. 자, 낙인 융합. 우라라 있으면은, 아, 우라라 없어요. 우라라 없어요. 자, 이걸 루벨리온으로 가거든요. 이러면. 자, 허프니스 보내면서 루벨리온. 자, 루벨리온에다가 허프니스. 초마신 2도도 있어요. 와중에. 자, 그다음 혁의 낙인. 자, 낙인 단제로 가져온 혁의 낙인까지 쓰면서 가디언 키메라도 볼 수 있거든요. 선택지의 폭이 굉장히 넓은 눈새별 선수입니다. 자, 낙인 이시즈 티아라. 어떻게든 고티스를 밀어버리겠다거든요. 자, 근데 고티스가 반대로 이걸 버텨내는데 성공하면은 이게 게임의 양상이 바뀝니다. 자, 고티스 과연 이걸 버텨낼 수 있을 것인가? 일단 상대턴에 싱크로 가능하고요. 드라고스타 베리아. 자, 일단은 시프의 상대턴 싱크로. 아, 상대턴에 싱크로하는 효과를 불발 못쓰게 만들겠다입니다. 자, 핸드 샤이렌이 또 있어요. 와중에. 아, 이러면 키토칼로스까지 옵니다. 키토칼로스! 자, 거기다 빙검용까지.
강력해요. 너무나도 강력해요. 자, 고티스 굉장히 핀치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카드들이 고티스의 앞을 가로막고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사황! 신세계의 사황은 결코 약하지 않다. 자, 고티스 해적단 과연, 자, 시프 드라고스타 페리아가 막아내면서, 자, 싱크로 안됩니다. 아, battle phase. 자, 어차피 제외하는 거는 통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있는 눈새별 선수이기 때문에, 그냥 잡아버립니다. 자, 그렇죠. 나머지 두 채의 경우는 제외해도 되죠. 자, 흰수염이 죽고 나서 남은 자리를 차지한 이 3명의 사황. 아, 공석이에요. 자, 포형 스타트 하는데, 아, 드라고스타 페리아를 선택합니다. 분열된 낙인, 토마신 2도. 자, 근데 이게 2도가 오면은 또 모르는 게 일정 코스트로 먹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자, 일단 스크림 알베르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이게 draw phase라서 standby phase에 돌아오는 고티스는 지금 2도가 필드에 있어가지고, 자, 특수소환할 수 없어요. 아, 고티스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말명자? 어? 말명자? 하리크가 있나요? 아, 테라포밍. 그대로 GG! 눈새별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먼저 1승을 확보합니다. 아, 이제 대망의 결승전만 남았는데요. 아, 생각보다 꽤 오래 걸렸습니다. 아, 이 결승전만 끝나면 나도 퇴근한다. 자, 그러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 미아땅 애니친구 매군양 버서스 눈새별 양선수 잘 부탁드립니다. 메시지 함께 듀얼을 개시해주세요.
デュエル開始の宣言をしろ、磯野。はい。デュエル開始。
아, 매군양 선수 선공이고요. 후안다리즈와 의문의 지도. 자, 후안다리즈 가져왔습니다. 매군양 선수. 아, 그대로 지도, 제한인 지도를 잡고 시작했기 때문에, 아, 지금 활기차게 전개를 스타트하는 후안다리즈예요.
자, 로비나 디디크로우 가져와서 자, 일단 티아라멘츠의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자, 티아라멘츠의 존재를 이식하고 있고요. 첫 번째 벽에 해당하는 엠펜을 놓아주고요. 미제바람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런 꿈의 마을이 핸드에 존재한다는 건데, 아, 두 장 세트예요, 심지어. 자, 굉장히 베스트한 포지션을 잡아낸 매구냥 선수. 여행 준비? 혹한 가져왔습니다.
Are you serious?
아, 기랑 승부! 잠깐만요. 기랑 승부가 나와버리면서, 자, 일소 스크림에 메이루. 자, 저희는 지금 제외된 카드가 지금 두 장 뭔지 모르거든요. 하나는 이제 미제바람입니다. 하나는 모릅니다. 자, 덤핑. 자, 허프니스 있고요. 스크림도 있어요. 자, 그리고 토칸도 있습니다. 로비나. 자, 디디크로우까지. 자, 아까 회수해뒀던 디디크로우로 허프니스를 찍어냈습니다. 자, 묘지경찰로 허프니스 제외 안되고 차라리 덱으로 돌리는 걸 선택하는 눈샛별 선수. 자, 이해로 이 세트카드가 꿈바가 아닐 수도 있어요. 호영을 세트해놓고 꿈의 마을로 이 위장시켰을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 로비나 토칸으로 엠펜 가져오고요. 로비나 소환까지 진행이 됩니다. 크라임을 가져왔습니다. 눈샛별 선수. 자, 묘지경찰이 없기 때문에, 아, 디디크로 또 가져왔어요. 아, 스트릿 선택을 안 했습니다. 일단은. 자, 꿈의 마을을 여기서 가져온다면은 이 세트카드, 아, 여행 준비. 자, 이렇게 되면은 꿈의 마을이 이 클릭을 못했다. 아, 컨트롤 미스가 발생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거 엠펜만 릴리즈해도 가능하긴 합니다. 아, 소환하지 않고 그대로 넘깁니다. 아, 차원의 틈! 자, 이거는 강제적으로 일단 크라임 빼겠다는 거죠. 자, 일단 크라임을 먼저 제거하고 묘지로 간 건 켈백입니다. 켈백 갈아내면서 자, 허프니스. 자, 허프니스 하나밖에 없네요. 아, 절의 말해를 통해서 초동을 늘렸지만 디디크로 대상이 되는데, 아, 디디크로 통과됩니다. 묘지경찰을 활용하진 않았어요. 자, 그대로, 아, 토칸 그대로 갑니다. 상황이 살짝 바뀌긴 시작하죠. 자, 일단 이구른 효과 발동에, 자, 동일 선상 체인이기 때문에 진행이 됩니다. 메이루랑 되돌리고 키토칼로스 소환 선택합니다.
오히려 절의 마레랑 되돌리는 것도 괜찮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묘지에 있는 메이로 살리는 선택지는 이 키토칼로스 이용 못하고요. 자, 어드밴스 거신조를 뽑아냅니다. 자, 이거는 매그냥 선수 살짝 아쉬울 수도 있어요. 어차피 여행 준비가 존재하기 때문에 라이저로 이제 묘지 이 대상되는 것과 대상이 될 수 있는 것과 그대로 키토칼로스, 동시에 이제 세트되어 있는 이 사리크, 둘 중 하나가 사리크니까 둘 중 하나를 찍어서 그대로 강제적으로 사리크를 빼게 할 수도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데, 일단은 거신조 선택을 했고요. 결과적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면은 사리크가 눈새별 선수한테 존재하기 때문에 메이로 묘지 융합하려고 하는데, 자, 거신조를 씁니다. 일단 사리크가, 그렇죠. 자, 로비나에 쓰려고 사리크를 아꼈다인가요? 자, 근데 여행 준비는 있습니다. 자, 이러면 오히려, 자, 이게 거신조에 사리크를 쓰면은 융합은 진행이 되는데, 이러면 사실상 눈새별 선수는 손해를 봤어요. 오히려 본인이 사리크로 인해서 유리한 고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 유리한 고지를 챙길 수 없었습니다. 아, 하츠피안 스트리. 자, 이러면 묘지경찰이 또다시 막아내면서 스트리 불발이 되죠. 자, 추가적인 1소가 안 되게 됩니다. 자, 켈도 드라고스타페리아나 아니면은 이 카레이다트의 각은 일단 사라졌고요. 키토칼로스 일단 격파 당하면서 그대로 일단 턴을 넘기는 매구냥 선수. 아, 세트카드 말명자. 자, 이거는 다음 top draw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덱을 압축하기 위해서 말명자를 썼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이 드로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드로우를 조금이라도 더 확실하게 성공시키기 위해서 증식의 질을 일부러 이제 제외존으로 보냈어요. 자, 그렇죠. 사리크. 자, 이러면 엠펜 무력화 됐고요. 자, 카레이다트 선택을 했습니다.
루르칼로스는 선택 안 하죠. 지금 상황에서 루르칼로스는 오히려 이 전혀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카레이드 하트 선택을 하는 게 맞습니다. 드라고스타 페리아나 카레이드 하트인데, 자, 일단은 엠펜을 전투로 잡아야 되려면은 타점이 좀 더 높아야 되기 때문에 이 카레이드 하트 선택을 했고요. 자, 거기다 티아라멘츠 몹을 소환을 해야 이 스크림의 연계를 받습니다. 자, 그대로 레인하트, 보내는 거는 하트비치예요. 자, 스크림으로 묘지로 간 건 레인하트 테라포밍 마신왕입니다. 자, 그래서 크라임을 회수했는데 문제는 몬스터가 없죠, 핸드에. 아, 그러네요. 메이로 이미 사용했는데, 아, 잘못 보냈어요. 아, 레인하트 메이로, 아, 이거 실수 컵니다. 아, 이거 미끼가 너무 커요. 아, 근데 이게 엠펜 치우는 것도 다 묘지경찰이 없거든요. 묘지경찰이 없는 상황에서 엠펜을 치워가지고 이 스트리로 제외하고 또다시 회수할 수 있어요. 자, 이러면 스크림으로 무조건 이 엠펜을 보내야 되는. 아, 차원의 틈! 아, 이게 드로우가 차원의 틈이 나오면서 게임이 터져버립니다. 아, 이게 막판에 메이로가 정말 아차 싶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아, 결국에 크라임이 이제 썩어버립니다. 아, 이게 너무 장기적으로 대회가 진행되다 보니까, 아, 선수분들의 이제 집중력이 어느 정도 떨어질 수밖에 없네. 아, 듀얼을 하면서 듀얼 에너지가 깎여 나갔어요. 엠펜한테 잡힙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거 주더라도 엠펜을 막아야 됐는데, 이게 뼈를 깎더라도 엠펜을 막아야 됐는데, 아, 눈새별 선수 오늘 잠 못 잡니다. 아, 오늘 잠 못 잡니다. 이러면. 아, 그대로 킬각이 나오면서 어택에 들어가면 GG! 매구냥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최종적으로 주간대회를 우승합니다.